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도 중갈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이 라인에서 경매를 받은 건데요. 그 거의 한 열한 마리, 열두 마리 해가지고 사분의 일 상자에 십만 오천 원, 반상자 이십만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부드럽고요. 여름갈치라 정말 부드럽습니다. 보-, 드셨던 분들이 정말 맛있게 드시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중갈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 또 시작해볼까요? 오늘 안강망배 열두 척에서 한 치-, 약 칠백 상자 정도 입판이 된 상태입니다. 우선 저에게 힘을 내달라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힘이 나는 건 구독, 좋아요입니다. 그만큼 제가 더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힘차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강망배에서, 안강망배, 자망배에서 먹갈치가 많이 나는데요. 오늘 저희 같은 경우는 안강망에서 병어하고 먹갈치를 경매받았습니다. 이 라인에서 이제 이쪽 라인에 이십이 병어를 경매를 받았고요. 안강망배입니다. 안강망배가 훨씬 더 병어 맛있습니다. 왜냐면 비닐이 많이 없어도 안강망배 더 알아주는 이유가 그만큼 고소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맛있는 병어로 경매를 받았기 때문에 오늘같이 이제 저렴한 시기에는 추석 때는 가격이 많이 비싸지니까 지금부터 저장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라인에서 제가, 어, 목포 중갈치를 경매 받았습니다. 중갈치는 사분의 일 상자 십만 오천 원이고요. 반상자 이십만 원입니다. 어, 특히 큰 사이즈보다는 부드러운 갈치를 좋아하신 분들은 목포 먹갈치, 여름갈치를 드셔야 됩니다. 그만큼 가을하고 겨울에 비해서 훨씬 더 부드럽기 때문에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 뼈가 억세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맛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 큰 사이즈를 좋아하신 분들은 지금보다는 가을 겨울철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렇게 중갈치들이 한띠갈치나 이런 갈치들이 자라하기 때문에 가을 겨울에 추천드리지만 지금 목포 먹갈치는 채가 최고로 사이즈 큰 게 삼에서 삼 점 오 지 중갈치밖에 안 나옵니다. 그 이상짜리가 안 나오기 때문에 큰 거 좋아하신 분들은 가을 겨울을 어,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대신 지금 여름갈치는 산란기이기 때문에 내장이 터져서 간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만큼 부드럽기 때문에 살이 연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재주문이 많습니다. 왜냐면 정말 정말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정말 왜 제가 이렇게 강조하냐면 제가 이렇게 강조를 많이 해야만 소-, 고객님들 알 수 있어요. 그만큼 한번 드셔보야, 보셔야 왜 내가 이렇게 강조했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사시미 병어도 경매를 받았고요. 오늘 이렇게 밴댕이도 나왔습니다. 밴댕이를 경매 받지 않았지만 내일 정도라도 밴댕이가 나오면 경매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리고 이렇게 오랜만에 어, 민어가 들어왔는데 안강망배에서 민어가 들어왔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목포 하루판장에서 수치민어를 경매를 받습니다. 하루판장에 저희가 생각할 때 더 선도가 좋기 때문에 문, 민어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하루판장에서 경매를 받고 있는 편입니다. 여름 보양식 자연산 민어를 드셔보시면, 드셔보셔서 몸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쪽 라인 말고 좀 더 앞쪽 라인에서도 이제 어, 중갈치를 경매를 받았는데요. 저희가 앞쪽 라인과 뒤쪽 라인과 똑같이 어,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안강망 배에서 경매를 항상 받, 받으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자망배를 받더라도 자망배라고 표시를 합니다. 왜냐하면 안강망배를 워낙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경매가가 높더라도 정말 맛있는 걸 드셔, 드신, 드리고 싶은 마, 저의 마음입니다. 그만큼 저희가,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안강망 거 위주로 많이 받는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만큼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정말 가격을 떠나서 정말 좋은 걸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요구합니다. 그만큼 저희를 믿고 구매해 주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저랑 항상 어, 대화를 하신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만큼 제가 어, 확실하게 뭔가 하려고 합니다. 그만큼 저희를 믿고 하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항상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중요한 게 이렇게 초코오징어가 나왔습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선도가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높은 만큼 어, 그래도 경매를 받으려고 했는데 어, 제가 생각하는 초코오징어의 선도가 좀 약한 것 같아서 어, 경매를 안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생각하는 초코오징어는 하얀 색깔 띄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더 초코색이 좀 더 진했으면 생각이 좀 했거든요. 완전히 오면은 초코색이 완전 진하거든요. 그런 걸 원했는데 솔직히 선도면에서 좀 아쉽다는 생각이 좀 드는 편입니다. 물론 하루 판장에 나오면 초코오징어를 경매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가 이렇게 오늘 자망배에서 갈치하고 먹갈치하고 이제 병어가 많이 나왔습니다. 저희는 자망배가 아무리 가격이 싸더라도 안강망배가 우선 나오면 안강망배 위주로 많이 경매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만큼 안강망배에서 나오는 먹갈치나 병어가 경매가가 더 높은데 맛이 더 좋기 때문에 어 항상 받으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재주문이 굉장히 많으세요. 저랑 한 번씩 이제 통화를 하면 어 굉장히 그런 저희를 믿고 구매해 주신 분 많기 때문에 무조건 안강망 걸로 많이 받으려고 합니다. 무, 근데 가격이 너무 높거나 물량이 너무 없으면 자망 것도 받긴 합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른데 오늘은 저희가 안강망 배 위주로 경매를 받았습니다. 병어하고 먹갈치는 다 안강망 걸로 받았고요. 정말 선도 좋고 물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습니다. 왜 저희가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 그만큼 저희가 그 올바르게 가려고 노력을 하려고 하거든요. 많이 파는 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재주문이 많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저희를 믿고 구매해 주신 분들이 거의 다 재주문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저랑 많이 상담하면은 제가 그 상담을 잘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제가 올바르게 경매를 받으려고 하고 올바르게 항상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보지 않고 저를 믿고 많이 구매하기 때문에 항상 어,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만큼 저를 저희를 믿고 구매해 주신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오늘도 저희는 안강망배 먹갈치하고 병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물량이 많이 나는데도 저희는 맛있는 거 위주로 어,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